심리학 용어 가운데 부적절감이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일종의 감정 용어인데요. 어떤 낯선 환경이나 모임에서 자기 스스로 생각하기를 나는 여기 이 모임에, 이 환경에 나는 부적절한 존재야, 나는 여기에 어울리지 않아 라고 느끼는 그 감정을 가리켜 부적절감이라고 합니다. 누군가로부터 자신의 존재를 거절당할 때 그 당사자는 부적절감이라는 이 감정을 느끼게 되고 그 감정은 이내 수치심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바로 이러한 부적절감을 치료하는 길, 바로 이러한 수치심을 치료하는 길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환대입니다. 그리고 환대가 무엇일까요? 환대란 상대방으로 하여금 자신의 마음에 들어올 자리를 기꺼이 내어주는 것을 말합니다. 여기 한 여인이 있습니다. 이 여인의 삶 자체가 부적절한 삶, 그렇게 느끼며 일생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7장 37절에 보면 그 동네에 죄를 지은 한 여자가 있어. 이 여인에게는 부적절감이 있었습니다. 그 감정으로 인하여 그녀는 자신을 원망하고 자기 자신의 존재를 어색해 했어요. 그러한 감정은 그녀에게 무서운 고통을 주었습니다. 그녀는 어느 순간부터 자기 스스로 자기 자신을 괴롭히기 시작했어요. 나는 정말 무가치한 사람이야. 나는 정말 형편없어. 나는 정말 살 자격도 없다고 라고 자신의 존재 자체를 견디기 힘들어하며 부담스러워했습니다. 그랬던 그녀가 주님을 환대하자 놀랍게 자신을 괴롭혔던 그 부적절감이 사라지게 되고 그녀의 마음이, 그녀의 존재가 치유가 일어나게 된 겁니다. 주님을 환대하자 천근 만근 무거웠던 영혼의 무게가 깃털처럼 가벼워지는 것을 경험하게 된 겁니다. 그녀가 주님을 환대하자 비로소 그녀의 심령의 치료가 일어나게 된 것이죠. 그녀가 주님을 환대하자 주님께서도 그녀를 환대해 주십니다. 그러게 주님을 향한 환대는 쌍방간에 일어나게 됩니다. 비록 그녀가 예수님 앞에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말 한마디 제대로 하지 못하였지만 그녀는 그치지 않는 그녀의 눈물로 자신의 죄를 고백했어요. 주님을 향한 깊은 사랑을 그녀의 행동으로 고백했던 거예요. 그녀는 회개와 사랑으로 주님을 환대했고 주님께서는 사죄와 평안으로 그녀를 환대해 주신 겁니다. 마태복음 7장 12절에 보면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내 형제를 진심으로 환대할 때, 그들과 함께 울어주고 웃어줄 때, 그들을 위해 진심으로 기도해 줄 때, 주님께서는 우리들에게 허락하신 세 가지 환대함을, 첫 번째, 우리를 치료하시고, 두 번째, 우리에게 환대를 베풀어 주시고, 세 번째, 우리를 기다려 주시는 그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